윗입술 확장, 아랫입술 확장. 제가 하니까 뭔가 되게 이상하고 과한 느낌이 드는 거예요. 인상을 커버하면서 내 얼굴에 잘 어울리게끔 너무너무너무너무 예뻐. 롬앤의 네일 제품을 단 백 원에 구매를 하실 수 있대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내 얼굴에 맞는 오버립 찾는 방법과 예쁘게 표현하는 디테일한 꿀팁들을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요즘 오버립 관련 영상도 많고 제품도 워낙 다양하게 나오고 있다 보니까 이 정보의 홍수 속에서 도대체 어떤 입술 모양이 나한테 잘 어울리는지, 그리고 어떤 컬러와 어떤 질감이 나한테 잘 어울리는지 잘 모르고 헷갈리는 분들이 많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오버립 할 때 자신에게 잘 어울리는 오버립 표현과 예쁘게 립 메이크업 하는 꿀팁들을 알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오늘은 롬앤과 함께하는 영상인데, 혹시나 나는 오버립에 관심이 없다, 나는 이미 립 메이크업 예쁘게 하고 있다 하시는 분들이라도 이번 신상 요 글래스팅 컬러 글로스 진짜 대박 예쁘고 대박적인, 저도 촉촉립 마스터지만 정말 처음 느껴보는 제형의 제품이거든요. 이 제품의 자세한 소개와 역대급 프로모션까지 뒤에서 소개해드릴 예정이니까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바로 립 메이크업을 다시 지우고 나타나 볼게요. 일단 립 펜슬로 립 라인을 만들어줄 건데, 진하고 선명한 입술선과 립 라인은 자칫 조금 촌스럽고 나이 들어 보이는 느낌을 줄 수 있어요. 제 사진들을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해볼게요. 분명 오버립이 되어 있는데 입술 컬러와 같은 컬러로 입술 자체를 확장시킨 게 아니라 내 피부와 입술 색의 사이 정도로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 하면서 오버립을 만든 걸 볼 수가 있죠. 내가 그리는 만큼이 내 입술이다 하는 느낌으로 확 확장을 시켜주시고 싶으신 분들은 입술 색이랑 비슷하면서 발색이 확실한 제품을 사용해주시는 게 좋고, 저는 좀 자연스럽게 내 인상을 커버하면서 내 얼굴에 잘 어울리게끔 조화로운 오버립을 만들고 싶어서 오늘 이 제품을 사용할 거예요. 저랑 비슷한 취향을 가지신 웜 톤 분들이 사용하기 좋은 컬러인데 이렇게 누디한 코랄 베이지 컬러예요. 그래서 확실한 오버립의 정석이라고 불리는 단계 있잖아요. 로즈톤이나 핑크톤의 립 라이너로 립 라인 잡아놓고 약간 쉐딩 컬러로 그림자 넣어주는 그런 방법으로 사용했을 때 좀 귀찮기도 하고 내 입술에 너무 과하다, 부담스럽다 라고 느껴지셨던 분들이 적당한 오버립과 자연스러운 음영의 느낌을 둘 다 가져가면서 편하게 연출할 수 있는 컬러와 질감의 제품이에요. 이렇게 내가 원하는 스타일에 따라서 어떤 제품으로 립 라인을 그릴지 선택을 했으면 이제 어떤 모양으로 내 입술을 재창조해볼지 생각을 해봐야겠죠? 요즘 많이 하는 오버립 방법 세 가지를 하나하나 체크를 하면서 같이 그려볼게요. 우선 첫 번째로는 윗입술 확장, 아랫입술 확장 둘 중에 어디를 확장하는 게 더 좋은지 아니면 둘 다 확장하는 게 더 좋은지 체크를 해볼 건데, 일단 중요한 게 바로 인중과 턱의 비율인데요. 우리가 대대적으로 황금 비율의 전통적인 미인상이라고 이야기하는 그런 예쁜 연예인들과 예쁜 비율이 바로 일 대 이 비율인데 요즘은 약간 또 트렌드가 바뀌어가지고 턱이 짧고 하관이 짧은 그런 인상이 트렌디하고 영해 보인다라고 말을 해가지고 인중 일 대 턱 삼의 비율까지도 예쁜 비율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하지만 이거는 그냥 절대적인 수치일 뿐 더 중요한 게 바로 전체적인 밸런스와 본인의 취향이겠죠? 저는 약간 일 대 이 정도의 비율을 가지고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더 짧고 영한 트렌디한 그런 상을 선호하기 때문에 이 비율을 짧게 만들기 위해서 코 아래 그림자도 넣고 윗 입술을 확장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일단 윗 입술을 자연스럽게 확장을 해주고요. 이렇게만 하면 입술 끝이 너무 옹졸하고 플랫하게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옆에도 자연스럽게 연결을 시켜줍니다. 손으로 살살 그라데이션을 이렇게 해주고요. 아랫입술은 너무 비율이 이상해 보이지 않고 이 끝라인이 너무 플랫해 보이지만 않게끔 약간 동글게 살짝 잡아주는 느낌으로만 해줘요. 여기를 줄이고 여기를 확장시킨다 이런 느낌으로는 하지 않습니다. 이게 정석이 아니라 제가 아까 말씀드린 내용을 토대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느낌과 비율을 찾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가로 확장. 입술이 약간 좁은 분들이 있어요. 얼굴이 좀 동그랗고 짧으신 분들은 입술이 좁아도 오히려 잘 어울리고 괜찮거든요. 근데 얼굴이 긴 편이신 분들은 입술이 좁은 경우에 입술이 이 가로선을 끊어주지 못하기 때문에 중하안부가 상대적으로 더 길어 보이고 얼굴이 좀 길어 보인다? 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얼굴이 가로, 세로가 똑같더라도 중안부와 턱이 긴 사람들이 얼굴이 더 길어 보이거든요. 그걸 개선하고 싶으신 분들은 입술이 좁다면 입술을 가로로 확장시켜주고 입꼬리도 그려주는 게 좋겠죠? 세 번째는 쉐딩 컬러로 음영 넣기. 저도 초창기에 오버립 메이크업이 엄청 유행하고 립 펜슬이 엄청 유행하기 시작했을 때 영상을 보면 다들 이렇게 립 라인을 그리고 이렇게 쉐딩 컬러로 이쪽에 음영을 넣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아, 이렇게 하는 건가 보다. 이게 정석인가 보다 하고 그렇게 따라해 봤어요. 근데 제가 하니까 뭔가 되게 이상하고 과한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게 도대체 왜일까 하고 분석을 해봤는데 제가 입술이 두께가 얇진 않지만 이렇게 옆에서 봤을 때 입술 볼륨감이 있는 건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립 메이크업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보면 제 입술 자체가 만들어내는 그런 음영감이 원래도 없거든요. 근데 또 오버립을 과하게 하는 것도 아니야. 그래서 그렇게 인위적인 그림자를 만들었을 때 입술이 더 부담스럽게 커지고 웬 뜬금없는 음영감이 들어가 있지 하는 느낌이 드는 거였어요. 내가 원래 가진 하관과 입술 자체가 자연스럽게 만들어내는 음영이 없는데 오버립을 과하게 표현하지도 않으면서 괜히 쉐딩으로 그림자를 만들어주니까 그게 오히려 더 과하고 부자연스러운 느낌을 주는 거죠. 저랑 비슷한 분들이 꽤 있을 거예요. 그래서 쉐딩 컬러로 음영감을 주는 게 필요하신 분들은 평소에 오버립을 드라마틱하고 확실하게 연출하시는 분들, 혹은 입술이 원래 도톰하고 볼륨감이 있어서 내 입술에 자연스러운 음영감이 잘 어울리시는 분들이 넣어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입술 쪽으로는 음영감을 전혀 건드리지 않고 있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인중을 짧게 만들고 싶어서 코 밑 그림자를 만들고 인중을 선명하게 보이게 만드는 그런 작업만 해주고 있어요. 이렇게 내가 원하는 대로 립 라인을 잡아봤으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틴트를 발라볼게요. 틴트를 고를 때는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컬러와 제형이잖아요. 저는 오늘 롬앤의 이 글래스팅 컬러 글로스를 발라볼 건데, 롬앤에서 이번에 새로 나온 신상 립 제품이에요. 롬앤에서 새로운 립 라인을 런칭하는데 대충 만들진 않았겠죠? 진짜로 대박이고 진짜로 너무너무 예뻐요. 이름 그대로 틴트랑 글로스의 장점만 합쳐놓은 컬러 글로스예요. 일단 광택감이 여러분 그냥 촉촉 립, 그냥 촉촉 틴트에서는 찾아볼 수가 없었던 아주 도톰하고 쫀득한 그런 립글로스를 올렸을 때만 볼 수 있었던 이 엔젤링광 보이시나요 여러분? 엔젤링이 막 머릿결 되게 좋은 사람들이 조명 딱 받았을 때 막 이렇게 광 생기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엔젤링 광이라고 부르는 건데 저는 탈색 염색을 하도 많이 해가지고 생기지도 않아요. 근데 이 엔젤링 광을 이렇게 틴트에서 그냥 이게 너무 신기한 게 도톰하게 올리지 않고 한 겹만 얇게 올려도 바로 엔젤링 광이 싹 보일 정도의 광택감이에요. 좀 조명 좋고 잘 보이는 곳에서 그냥 보통의 촉촉 틴트, 보통의 광택 립을 발라보시고 이거를 발라보시면 와, 이거 광택감 뭐야? 하고 깜짝 놀랄 정도로 이게 진짜 엄청납니다. 실물로 꼭 보셔야 돼요. 그리고 주름 사이사이에 금방 스며버리고 말 몇 마디 하면 금방 깨지는 그런 광택감이 아니라 제가 영상을 평소에 한두 시간 정도 촬영을 하는데요. 물론 컬러랑 광택감이 처음보단 날아가긴 하지만 한두 시간 내내 입술 사이사이 쫙 펴지고 광택감이 계속 남아있을 정도로 입술 위에서 오랫동안 그 탱글탱글하고 도톰한 광택감을 살려주더라고요. 저도 촉촉 립을 선호하는 사람으로서 가장 좋아하는 촉촉한 표현이 바로 그 립글로스를 올렸을 때의 도톰한 광택감인데요. 근데 그게 좋으면서도 자주 바르게 되진 않았던 게 너무 도톰하고 끈적이고 불편해요. 말할 때마다 찐득한 느낌이 계속 남는다든지 입술 가장자리에 막 침이랑 좀 엉켜가지고 요플레 현상이 생긴다든지. 아마 롬앤에서도 그동안 립글로스를 내지 않았던 이유가 바로 요 치명적인 단점들 때문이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이번에 이 초대박 신상 너무 신기한 게 끈적이지 않고 딱 적당하게 쫀쫀한 제형으로 밀착이 돼요.
보기만 해도 끈적이지가 않을 것 같지 않나요? 호호바 오일을 무려 십칠 퍼센트 엄청 고함량으로 잡아서 끈적임 없이 부드럽고 산뜻한 제형으로 잡았더라고요. 아니 호호바 오일이 십칠 퍼센트라니, 제가 입술 상태가 정말 항상 안 좋아요. 여러분들도 아시죠? 근데 제가 이 제품 테스트하는 동안 입술 상태가 너무너무 좋아졌어요. 저도 완전 촉촉립 마스터인데 아예 처음 느껴보는 제형이에요. 근데 또 컬러감은 맑지만 선명하게 잡았다는 거. 이렇게 맑지만 선명한 발색으로 올라옵니다. 여섯 가지 컬러가 딱딱 구분될 정도예요. 일 호 피오니 발레는 누디하고 여리여리한 핑크 컬러, 이 호 너티 베이그는 누디한 베이지 컬러, 삼 호 로즈 핀치는 맑은 로즈 컬러에 핑크 한 방울 섞인 듯한 컬러, 사 호 그레이피 웨이는 뮤트한 포도 컬러에 타키 한 방울 섞인 컬러, 오 호 딥모브는 소프트한 모브 컬러, 육 호 디픈 무어는 뮤트한 브라운에 오렌지 한 방울 섞인 컬러. 우리가 립 컬러를 고를 때 예를 들어서 오렌지, 레드, 핑크, 코랄 이런 식으로 그 색감이나 퍼스널 컬러와 어울리는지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게 바로 채도와 명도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색깔을 떠나서 립 컬러가 진하고 립 포인트 메이크업이 잘 어울리시는 분들이 있고 채도가 너무 강하지 않거나 누디한 느낌이 잘 어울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립 컬러가 진해질수록 당연히 하안부와 립에 시선이 가겠죠? 그리고 상대적으로 연한 립 컬러를 사용할수록 눈 쪽으로 더 시선이 가게 됩니다. 그래서 얼굴이 기신 분들, 약간 오이상이신 분들은 대부분 립 포인트 메이크업, 진한 립 메이크업이 안 어울리시는 분들이 많아요. 얼굴이 더 길어 보일 수밖에 없으니까요. 그래서 얼굴이 길어 보이는 게 싫으신 분들은 이렇게 일, 이 호처럼 누디하고 여리여리하고 맑은 느낌의 립을 사용해주시면 사람들의 시선은 더 상안부 쪽으로 올라가고 입술의 컬러는 은은하면서 볼륨감은 더해줘서 좀 더 밸런스 있는 얼굴 균형을 맞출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얇은 입술이 고민이신 분들도 연한 립 컬러를 사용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 삼, 사, 오, 육 호 컬러들, 얘네들도 아까 일, 이 호 때 언급했던 그런 맑고 여리여리한 특성을 그대로 가지고 있으면서도 조금 더 대중적이고 나는 그래도 컬러 못 잃어, 나는 생기 못 잃어 하시는 분들이 사용하면 딱 좋은 적당하게 선명한 컬러와 맑고 청순한 느낌까지 다 동시에 가져가는 게 이 삼, 사, 오, 육 호 컬러들이에요. 그래서 저는 오늘 요 삼 호 로즈 핀치를 발라볼게요. 이게 딱 적당하게 선명하게 생기를 주면서 틴트 따로 글로스 따로 올리지 않더라도 이 제품 하나만으로 이렇게 올리자마자 컬러감과 미친 광택감이 함께 올라와서 도톰한 입술 만들 수 있어요. 아, 지금 한 겹만 발라준 상태인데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너무너무너무너무 예뻐. 안쪽에만 한 겹 더 얹어보면 이거 봐봐요, 여러분. 지금 이렇게 한 번 이렇게 한 번 싹 쓸자마자 올라오는 요 미친 엔젤링 광과 요 미친 색감과 광택. 입술 주름을 싹 메워주면서 음, 어머, 요렇게 연출을 해줍니다. 사실 저는 아직 채도를 못 읽는 사람이라서 삼 호를 발라서 보여드리긴 했지만 저의 얼굴 특성에 따르면 조금 더 연한 컬러인 일, 이 호를 바르는 게 더 잘 어울리긴 하거든요. 피오니 발레는 좀 더 쿨 톤 분들한테 어울리실 것 같고 저는 이 이 호로 발라서 한번 비교하면서 보여드릴게요. 립메이트 펜슬 삼 호 카야 베이지로 립 라인 다시 그려주고 웜 톤 꿀조합이라고도 할 수 있는 이 이 호를 이렇게 발라줍니다. 어때요, 여러분? 삼 호보다 컬러랑 채도가 더 빠지면서 훨씬 더 눈 쪽으로 시선이 가면서 전체적으로 더 조화롭고 은은한 느낌이 나긴 하죠. 특히나 저는 중하안부가 더 길고 코 모양도 동글동글한 편이어서 입술이 더 선명하고 매트하고 시선이 갈수록 코 모양이 도드라지고 얼굴이 길어 보이고 막 그런 단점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알아요. 입술 색을 최대한 빼고 이렇게 볼륨감과 광택감이 있는 립을 만들어줘야 한다는 거. 근데 이 선명한 입술 색깔 포기하는 게 쉽지는 않아요. 그래서 삼 호를 더 많이 쓰긴 하는데 이게 저한테 더 어울리는 컬러 같기는 합니다. 그쵸? 너무 웜 톤 버전의 컬러들만 보여드린 것 같으니까 립메이트 펜슬이랑 컬러 글로스 쿨 톤 꿀조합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번에는 카야 베이지 말고 더비 핑크 컬러를 사용해서 립 라인을 그려줄게요. 컬러는 눈 밑에 써도 진짜 예뻐요, 여러분. 언더 여기 그려도 진짜 예뻐. 여기에 사 호 그레이피 웨이. 너무 예쁘다. 이런 느낌. 오늘 소개해드린 이 틴트는 어제 유튜브 라이브 방송으로도 첫 런칭을 한 제품인데 유튜브 라이브 방송 반응이 엄청 좋았더라고요. 롬앤이니까 제품은 물론이고 구성도 너무 좋아서 그랬던 것 같은데 구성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구성 일 번 글래스팅 컬러 글로스 단품. 어? 근데 이거 단품이면 뭔가 증정 이런 거 없는 거 아닌가요? 하실 수도 있는데 정말 딱 한 개 칠천구백 원짜리 하나만 구매를 해도 롬앤의 네일 제품을 단 백 원에 구매를 하실 수 있대요. 그리고 구성 이 번은 글래스팅 컬러 글로스 원 앤 원으로 만 사천구백 원, 구성 삼 번은 이렇게 글래스팅 컬러 글로스 하나랑 립메이트 펜슬 하나 만 삼천구백 원 이렇게 이루어져 있다고 합니다. 십사 일부터 이십 일까지 사용 가능한 장바구니 쿠폰도 제공이 되고 있다고 하니까 이것도 꼭 여러분 놓치지 말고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상세 내용은 제가 이렇게 자막이랑 더보기란에도 달아둘 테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그러면 우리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도록 합시다. 안녕!